아, 여러분 멋진 무대 우리 뉴이스트 W에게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뉴이스트 W를 보기 위해서 정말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어요. 네, 뒤로 돌, 돌으셨군요.
네.
뭔가 화면을 보시나요? 제가 편지를 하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아, 뉴이스트 W와 함께하는 동안 사실 걱정을 많이 했는데 우리 팬분들이 뉴이스트 W의 팬분들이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시작되고 나니까 생각보다 그리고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질서를 잘 지켜주셨어요. 밀지 않고 나오지 않고 불만하지 않고 어, 팬분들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처럼 계속 질서를 유지하면서 공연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뉴이스트 W와 함께하는 이 무대에 팬분들이 정말 많이 와주셨는데 뉴이스트 W를 이렇게 검색해봤더니 혹시 이 자리에 계신지 모르겠어요. 알렉산드라 박? 이분이 검색이 되면서 민기야 사랑해, 오늘도 너무너무 아름다운 너를 기다려, 이렇게 <laughs> 메시지를 보내주셨더라고요.
네네.
네, 이 밖에도 정말 많은 메시지가 도착했는데 질의를 조금 몇 개 드려보겠습니다. 네, 드려도 되나요?
네, 그럼요.
네, 어, 네 분의 매력과 개성 중에 이 멤버의 매력은 탐이 난다 하는 게 있다면 한 분씩 좀 돌아가면서 말씀을
네네.
아, 네.
부탁드립니다.
어,
그럼 이쪽부터.
네.
네.
네, 어, 저는요, 탐이 나는 멤버의 매력은요, 어, 아론 형의 그 스마트한 모습이 멋있더라고요.
스마트한.
네, 그래서 그 스마트한 매력이 조금 탐이 난다면 탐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아이.
네, 우리 아론 씨 받으셨으니까 한 분, 네, 어느 분의 멤버?
저요?
음.
어, 여러분 혹시 그거 어제 봤어요? 그 티저 나왔던데, 네, 그 알죠 여러분? 네, 그 백호의 그 몸매, 네, 좀 갖고 싶긴
어,
아, 네.
해요.
어, 칭찬을 또 받으셨어요. 자, 이어서 릴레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어, 저는요, 어, 렌의 생머리.
네.
제가 곱슬머리거든요.
어,
그래서 뭔가 어렸을 때부터 생머리인 친구들이 좀 부러웠어요.
아, 아.
아, 네.
자, 우리 렌에게 돌아왔습니다. 렌의 생머리 한번 이렇게 자랑 한번 넘겨주세요.
스프레이로 고정돼 있어가지고.
아, 스프로 고정됐어.
<laughs> 네.
불가능합니다.
그래도 한번, 네, 이렇게.
아, 아, 이렇게 합니다.
너무 과자 같네요. 네.
네. 자, 오늘이 특별히 또 이렇게 멋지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스프레이로 고정했지만 생머리가 아름다운 렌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아,
자, 네, 우리 렌은 멤버 중에 어떤 멤버의?
어, 저도 원래 사실 백호를 하려고 했었는데 이미, 네, 솔드 아웃 됐기 때문에.
네. 아,
또 하셔도 됩니다.
하셔도 돼요.
네, 그럼요.
아, 저요?
네.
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이거는 원하시는 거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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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 것 같아요.
이쪽으로 넘겼어요.
네, 저는, 저는 그 제이알 군의 눈웃음이 조금
아,
음.
굉장히 예쁘게 잘 웃거든요. 그래서 그 매력이 조금 부러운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보여주네요.
보여줘.
네.
아, 지금 계속 웃고 있어요.
보여.
<laughs>
네. 어, 지금 보이시죠? 눈웃음에 지금 카메라가 정말 세상에 있는 모든 카메라가 이곳에 온 듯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와.
뉴이스트 W의 인기가 정말 대단합니다. 어, 이제 뉴이스트 W로서는 마지막 앨범이라 더욱더 많은 활동을 바라시는 팬분들의 응원이 많이 오고 있는데 어, 활동을 많이 하시는 만큼 스트레스도 많이 쌓이실 것 같아요. 각자의 스트레스 해소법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한 분이 대표로 하셔도 돼요.
뭐가 있어요?
네.
어, 저는 이렇게, 어, 지금 많은 여러분들 앞에서 저희가 이렇게 무대를 같이 즐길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어우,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른 멤버들도 거의 동일하신가요?
네, 맞는 것 같아요.
네, 어, 네, 진짜로. 근데 연습을 할 때는 힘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무대 위에서 팬 여러분들과 함께 호응하고 무대를 이렇게 멋지게 보여드렸을 때 팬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시는 모습을 보면 되게 힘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아, 방금 들으신 말처럼 무언가를 이렇게 멋지게 보여주기 위해서 청춘이잖아요. 뉴이스트 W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그 연습의 결과로 오늘 이렇게 멋진 무대에 서게 됐는데요. 우리 청춘들에게도 꿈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꿈도 열심히 도전하고 노력한다면 우리 뉴이스트 W처럼 멋지게 이렇게 빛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뉴이스트 W 우리 청춘들에게 마지막으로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됐나요?
네, 너무 짧고 굵게 잘 해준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한번 다 같이 해주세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그럼 화이팅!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아, 뉴이스트 W와 함께하는 무대가 이제 한 곡 남았잖아요. 해주실 말씀이 있다면서요. 네.
네, 어, 저희가 이제 한 곡을 더 보여드리고 저희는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어, 뒤에 또 너무나 멋진 분들이 무대를 또 준비하고 계신 걸로 알아요. 그러니까 끝까지 무대 공연 끝날 때까지 같이 함께 즐겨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릴 것 같고요.
네.
어, 진짜 아까 처음 얘기했었던 대로 오늘 즐거운 공연 보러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들 다치지 않고 집에 즐겁게 돌아가셨으면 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이스트 더블유였습니다.
뉴이스트 더블유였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뉴이스트 W.